<clears throat> 예, 오늘은 2022년 <clears throat> 8월 26일 금요일인데요. 오래간만에 제가 유튜브를 좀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조금이나마 이렇게 시간을 내는 것은 <clears throat> 우리가 이 현대인을 살아가면서 각자 이성을 가지고 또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 삶의 목표는 궁극적으로 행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행복하기 위한 방법론을 찾아서 그 행복의 가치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서로 생각을 달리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본적인 틀을 또 기본적인 표본을 조금이나마 이렇게 만들어가고 채워보고자 하는 취지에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또 공부를 하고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clears throat> 환국문명학술원 181번째 강의로서 제목은 아직도 우리가 신을 이야기하는 것은 이성적이지 않다는 말이다. 즉 신을 이야기하게 될 때는 궁극적으로 이성적인 것이 동반되어야 된다는 말을 하는 것이어서 맹목적이 되어서는 아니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성은 인간의 가장 큰 특질이고 이성은 궁극적으로 자유로 귀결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성의 문제를 한번 밀착 있게 설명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성의 문제를 가장 밀착 있게 이야기하신 분은 임마누엘 칸트입니다. 그래서 이 칸트는 순수 이성 비판, 실천력 이성 비판, 판단력 <clears throat> 이성 비판, 이런 내용이 있죠. 자, 그리고 이분은 <clears throat> 합리론과 경험론을 비판하면서 이를 종합해냈는데, 근대 서양 철학의 합리론은 인간의 이성이 태어날 때부터, 본유 관념을 가지고 있으며, 또 반면에 경험론은 모든 지식은 경험을 통해 얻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합리론과 경험론을 <clears throat> 모두 다 정리해서 임마누엘 칸트는 이거를 정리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경험론은 상식에는 부합하지만은 우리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삶은 경험에 의해서 우려나는 것은 부합하지만 끝까지 밀고 나가다가 보면은 보편적 진리를 부정하는 회의주의로 흐르기 쉽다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하면 인간은 궁극적으로 경험론에 의해서 모든 지식이 축적되고 경험론에서 모든 것이 인간이 결정된다고 봤을 때 인간은 궁극적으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 진리, 가치관, 인간이 궁극적으로 인간은 무엇인가에 대한 대회의주로 빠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같은 것을 놓고도 나의 경험과 너의 경험이 얼마든지 다를 수가 있고 또 상대적일 수가 있는 것이죠. 같은 것에 대한 나의 경험이라는 것도 때에 따라서는 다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칸트를 가리켜 합리론과 경험론을 비판하고 종합한 철학자로 일컫는 것은 그가 인식의 형식 또는 능력은 본래부터 갖고 있지만, 그가 보는 인식의 형식, 능력은 본래 갖고 있지만 인식의 내용, 인식의 재료는 경험으로 얻을 수밖에 없다고 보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합리론과 경험론을 절충했다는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경험을 재료 내용으로 삼되 경험과는 상관없이 타고난 인식 능력, 형식을 통해 보편적 진리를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내용만 보더라도 우리 동양의에서 말한 이기논쟁과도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리라는 것은 원리를 말하는 것이고, 기라는 것은 원칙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이해하고 있으면 쉬울 것이고요. 그래서 리라는 것은 만상의 모든 만물을 주어지는 기본적인 원리를 말하는 것이고, 이 기라는 것은 이렇게 되면은 반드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원칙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서양에서 말하는 합리론과 경험론이 가지고 있는 내용의 고민과 동양에서 말하는 합리론의 리기 논쟁과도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요것을 뭐냐, 네이버 지식백과에서 가져와서 제가 이제 비판 철학을 통해서, 임마누엘 칸트의 비판 철학을 통해서 서양 근대 철학을 종합한 철학자 표정훈 선생님이 적었던 내용을 참조해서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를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정리해 본 것이 이 내용인데요. 그래서 이성은 인간의 고유한 특질이라는 것이죠. 인간은, 예, 이성이 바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질이고, 이 이성은 다른 동물들에게는 특별히 이것을 우리가 찾을 수 없는 부분이 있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인간 외에 다른 식동물을 포함한 이 동물들은 생명체는 기본적으로 시간적인 개념과 공간적인 개념을 구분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의 공간적인 개념은 가지고 있지만 시간적인 개념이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는 이성적인 부분이 없기 때문에 판단하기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내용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이 골장의학에서도 연구하고 몸통인문학에서도 연구한 부분에서 바로 이성의 마음이라는 것은 바로 기억, 연산, 판단 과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성의 마음은 이를 이성 마음이라 한다. 이는 경험적이다. 그러나 경험적이 즉 이전에 인간의 고유한 특질이 된다는 것이죠. 고유한 특질을 우리는 감정이라 하고, 감정은 기분, 느낌, 짜증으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감정은 기분, 느낌, 짜증으로 설명하고 있고, 고로 감정과 이성은 비교 우위를 구분하기 어렵다는 것이죠. 비교 우위를 하기 어렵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를 골장의학에서는 감정 마음이라 한다. 여기에 가장 많은 연구를 하시고 계신 분이 박자세, 박문호 박사님이신데요. 박자세라는 것은 박문호 자연과학 세상을 박자세라고 합니다. 이분의 연구는 감정은 인간 진화의 결과라는 것이고, 이는 생존을 위해서 요구된 사항이다. 예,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말이죠. 그래서 칸트가 말하고 사르트르가 말한 실존주의자들이 말하는 <clears throat> 실제 존재와 자유, 자유와 책임, 책임과 분권화 자율성으로 나아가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런 내용들인데, 바로 사르트르의 실존주의가 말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인간은 이성을 가지고 있고, 이성을 가지고 있는 것은 자유를 가질 수가 있고, 자유를 가질 수 있는 것은 책임을 전제로 하는데, 이 책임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이성은 다양한 생각을 교류하고 다양한 생각을 함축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분권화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이고, 그 분권화가 궁극적으로 자율성을 유지해 나간다는 것이, 이것이 실존주의 철학의 핵심적인 틀이라는 것이죠. 자, 이는 궁극적 존재, 즉 다시 말하면 실존, 즉 생존과 관계된다, 이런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분권화는 바로 인간이 고유한 이성의 특질에서 나오는 내용이고, 자율성도 마찬가지고 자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분권화는 부족국가의 정치 형태와 많이 닮아 있더라는 것이죠. 환국 문명 학술원 연구에 의하면 태고사의 새 발견의 연구에 의하면 분권하는 부족국가와 정치 형태가 많이 닮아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의 태고사의 순다 환인 순다 황국에서 살았던 사람들은 모두 다 부족 단위로, 가족 단위로 살았기 때문에 부족 단위와 가족 단위로 살았다는 것은 분권화가 되어 있었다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분권화가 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 분권화는 부족국가의 정치 형태와 많이 닮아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고사의 인간의 행위 양식을 연구해야 한다. 태고사는 중석기 시대를 대표하는데, 태고사는 중석기 시대를 대표하는데, 중석기 시대라는 것은 신석기 시대의 전단계인 부분을 말하는 것이죠. 부족국가의 채집과 자연 농법과 수렵이 관계가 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제 상고사로 오게 되면, 반면에 상고사로 오게 되면은 집단체도 체제와 고대 국가로 이제 형성해 가고 전제 국가로 되어 간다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상고사는 고대 국가를 대표하는데 황제, 왕, 제국주의 정치 형태가 되는 것이고, 이 모델이 바로 최동석 인사조직연구소에 의하면, 연구에 의하면 바로 이 상고사의 형태가 바로 앵글로색슨 모델이고, 전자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은 부족단위 태고사에 연구하면 이거는 게르만형 모델이 된다는 뜻이죠. 환국의 역사는 태고사의 순다 환인의 역사와 상고사인 천축 환인의 역사로 이루어져 있고, 남방문화권의 난생신화와 북방문화권의 천손신화로 대별된다. 여기에 기초하면 순다 환인은 게르만형 모델이고 천축 환인은 앵글로 색슨 영미 모델이 된다는 것이다. 나는 전자에 관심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미래의 방향성은 여기서 찾아야 한다고 본다. 이 모델이 바로 한국이 지향해야 하는 민주주의 모델이다. 이는 한국의 태고사의 부족국가의 삶의 방식에서 찾아야 하고, 한국의 민주화를 견인해서 세계 민주화를 이루자는 취지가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앞으로 여기에 대한 연구를 계속하고 싶다. <clears throat> 작금의 윤석열 정부가 탄생 배경에는 문재인, 이낙연, 박병석의 형식적 민주주의와 깡통 민주화의 한계를 드러낸 대사건인데, 검찰 쿠데타를 방관한 이들의 역사 반기는 훗날에 무능한 지도자로 평가받을 것이 뻔하다. 이를 막아내야 하는 깨시민의 고통과 절통의 아픔과 압수수색과 탄압을 견뎌내야 한다. <clears throat> 인간 삶에 조그마한 일이든 큰 일이든 신의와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한국의 민주화 세력들은 이를 방기한 책임이 있다는 것이다. <clears throat> 이 점을 문재인 정부를 비평하는 것이다.
비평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 한국의 586, 386 세대라 그러죠. 학생운동권들의 학생민주화 운동권, 독재, 민주화 운동권들도 포함되어 있으니 미칠 지경이라는 것이죠. 김대중 선생이 위대한 것은 정권을 재창출한 것이다. 행동하는 양심으로. 현재 한국의 민주화를 지켜보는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다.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토요일 날 어제 27일 날 그 둘째 딸 최민희와 일산 킨텍스에 아주 멋진 모시 두루마기를 입고 제가 킨텍스에 가서 이재명 당대표 선거와 최고위원 선거를 보고 왔습니다. 현재 한국의 민주화를 지키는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다. 그 외에는 국민이라 부른다. 국민은 시대를 책임지는 행동의 양심이 아니다. 그러나 국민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 윤석열 정부는 국민을 개돼지로 본다. 경찰국과 검찰청을 통해 조남욱이가 만든 거대한 카르텔이 김건희와 한동훈을 통해 자행되고 있다. 작금의 그림자 대통령은 조남욱이다. 조남욱이가 세도정치의 후예가 아니길 바란다. 먼 훗날 명문가로 남을지 망국의 늪으로 빠지게 한 조선 말기의 세도정치의 망조가 될지를 지켜볼 일이다. 예, 풍양조씨의 최고의 그 세도정치는 조만영이죠. 조만영. 예, 이 조만영이를 <clears throat> 닮아서 이 조남욱이가 나라를 구렁텅이로 빠지지 않기를 바란다는 마음에서 이렇게 적어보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조남욱이 있다는 것이죠. 여기에 내각제의 총본산이고 그 밑에 우리가 홍석현이와 이낙연이가 있지 않나 추정해 본다는 것입니다. 추정해 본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은 이런 내용으로 예, 이런 내용으로 뭐냐면은 글을 한번 적어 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